눈 밑 지방 재배치 받아야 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쓱쓱 문질러주면 애교살 밑 도톰한 붓기가 쏙 들어가요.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소중한
안녕하세요, 미소정이에요. 요즘 들어 피곤해 보인다, 어제 잠 못 잤어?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말을 들으면 괜히 자꾸 거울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 내 눈밑 왜 이렇게 처졌지 싶고 눈밑 지방 재배치 받아야 되나 진짜 진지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laughs> 사실 눈가가 칙칙하고 불룩하게 부어있으면 화장을 해도 피부 표현이 안 먹는 느낌 다들 뭔지 아시죠? 그래서 요즘은 눈가 루틴을 꼭 챙기고 있는데요. 피부가 맑아 보이려면 진짜 화잘먹 피부의 핵심은 눈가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화장을 열심히 해도 눈가가 퀭하면 피부 표현 안 예쁘잖아. <laughs> 제가 특히 고민이 컸던 건 다크서클 붓기였어요. 눈밑이 불룩하게 부어있으면 그 위로 다크서클이 더 도드라져 보이니까 안 그래도 피곤해 보였던 인상이 더 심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다크서클 제품들은 색소 침착에만 집중을 하잖아요. 저도 그게 늘 아쉬웠어요. 사실 눈밑을 맑게 정돈하려면 거뭇한 색뿐만이 아니라 그 위로 볼록한 붓기까지 같이 케어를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비원츠 펩타이드 엑스 퍼밍 아이세럼 스틱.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했던 제품인데요. 다크서클 케어는 물론이고 큼지막한 steel ball 어플리케이터 덕분에 위생적으로 붓기까지 싹 케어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아침에 꺼냈으면 더 좋더라고요. 눈 밑을 쓱쓱 문질러주면 쿨링감이 확 올라오면서 애교살 밑 도톰한 붓기가 쏙 들어가요. 여기 안에 10가지 펩타이드랑 식물성 PDRN이 들어가 있어서 탄력 관리를 해주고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다크서클 톤업, 판테놀로 피부 장벽까지 챙길 수 있어요. 아이크림 유분감 때문에 비립 좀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런 젤 타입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 특히 여름에 무겁지 않아서 저는 아이크림보다 더 손이 잘 가더라고요. 얇은 눈가에 바르기 좋은 수분 젤 세럼 제형이라 흡수도 빠르고 메이크업 전에 써도 눈 밑에 끼임이나 밀림이 없어요. 그래서 모닝 스킨케어 루틴으로 시카 콜라겐 카밍 패드랑 같이 쓰면 화장이 진짜 잘 먹는데 제가 확대해서 오늘 피부 보여드릴게요. 들어와! <laughs> 어때요? 화장 진짜 잘 먹었죠? 패드 크기가 커서 볼에 붙여 팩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쿨링 진정 효과도 있으면서 촉촉한데 끈적임 없는 워터 타입이라 메이크업 밀림 없이 산뜻하게 사용 가능해요. 비원츠 피토콜라겐 아이세럼 패치는 나이트 루틴 때에 사용하는데요. 아이 패치 중에 밀착력 안 좋은 애들 많잖아요. 이건 하이드로겔 소재라 밀착력도 좋고 굴곡 있는 눈 밑에도 착 감기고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까지 인증된 제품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꿀팁은 아이패치 붙여주고 나머지 얼굴 부분에 시카패드 올려주면 들뜸없이 착 밀착돼가지고 간단히 팩처럼 쓰기 좋아요. 저는 머리 말릴 때 항상 이 상태로 붙이고 있고요. 다음날 진정뿐만이 아니라 광채 도는 화장막 피부로 메이크업하기 딱 좋아요. 눈가는 나이가 들수록 꺼져 보이고 눈 밑 붓기 때문에 다크서클이 더 심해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럴 땐 쿨링 마사지를 활용해서 눈가 붓기를 시원하게 관리하면 도움이 많이 돼요.
단순 미백뿐만이 아니라 탄력, 붓기, 톤업까지 한 번에 관리하는 아이템 찾으셨다면 비원츠 아이세럼 스틱 추천드려요. 아침마다 붓기 때문에 애교살 경계 사라질 때, 캥한 다크서클 긴급 케어가 필요할 때 저는 이거 꼭 꺼내 쓰거든요. 지금 올영 세일 중이니까 할인할 때 써보는 거 추천드려요. 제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에 작성해둘게요. 오늘도 예뻐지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